우리 엄마? 마법 연습. 어라? 여기 있었네? 안녕, 여기서 뭐 하고 있어? 마법을 연습하고 있었어. 정말? 신기하다. 잠깐 구경해도 괜찮아? 좋아, 대신에 방해는 하지 마. 너무 시끄러우면 집중을 할 수 없거든. 응. 푸시아가 주문을 읽기 시작합니다. <laughs> 귀여워. 응? 웬 구름? 신기하네. 정말 대단해. 마법은 어디서 배운 거야? 엄마가 알려준 거야. 그렇구나. 푸시아의 엄마는 누굴까? 구름을 3개 만들 때까지 연습하라고 했었어. 아. 저기 푸시아, 배고프지 않아? 우리 가게에 같이 가서 뭐 좀 먹지 않을래? 가게? 응, 같이 가자. 와, 구름 신기하다. 삼촌, 저희 왔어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너희들은 여기서 사는 거야? 응. 여기서 삼촌의 가게 일을 돕고 있어. 그렇구나. 이상하게 익숙한 느낌이 들어. <laughs> 딸기 주스에 피자. 감사합니다. 잘 먹을게요. 되게 퀘스트가 간단간단하다. 끝인가? 비밀 숲에 계곡도 있네? 뭐 여기 상점거리도 있잖아. 뭐 이렇게 많죠? <laughs> 엄마는 어디에? 소리 조금만 더 키울까? 아, 그렇군요. 참, 촌장님, 궁금한 게 있어요. 푸시아가 엄마 이야기를 하는 걸 들었어요. 엄마는 어디 간 거예요? 아, 사라졌다고요? 왜요? 어디로 간 거예요? 너무 안 됐어요. 딱 지금 시기에? 아, 이게 퀘스트야? <laughs> 뭐 얘기를 듣는 건가? 계곡. 옥수수빵? 이제는 빵도 만드는 건가? 아저씨 안녕하세요. 차. 우유에 꿀을 타면? 오. 빵이. 장 아저씨에게 옥수수빵을 가져다 주세요. 5개? <laughs> 5개라니. 일단 코코 상점으로 들어가고요. 코코네. 가게 정리? 그 정리가 아니지? 그냥 진짜 청소하는 그 정리? 코코야 안녕? 뭐해? 어, 메리야 토미야 어서와. 지금 가게 정리 좀 하고 있었어. 정말? 우리가 좀 도와줄까? 헉, 진짜? 아, 응, 그치. 그 정리지. <laughs> 난 또 아예 뭐 정리를 한다는 줄. 여기 창문을 좀 닦아볼까? 어, 배고파졌어. 이건 이쪽에 놓고 저건 저기에 놓아야겠다. 와, 정말 깔끔해졌다. 혼자 하면 오래 걸리는데 정말 고마워. 우리 힘드니까 주스나 같이 마시자. 오. 참, 너희들 남장님의 저택에 갔었다며? 아, 저택? 남장님은 만나봤어? 그게 집 앞까지 갔는데 무서워서 그냥 돌아왔어. 정말? 집이 좀 낡아서 그렇지 무서울 건 없는데. 거기 남장님이 집 밖에 잘 안 나오거든. 다음에 다시 한번 가봐. 벌써 배고프다니. <laughs> 어, 그리고 뭐 없네요? 그럼 지금 퀘스트가 뭐야? 엄마는 어디? 엄마는 어디가 퀘스트인가? <laughs> 일단 카페로 가가지고요. 과일이 계속 생겨나는데? 나 과일 많다. 일단 식사를 좀 하고요.
오, 됐어. 나가고, 엄마는 어디에? 저거 뭘 해야 되는 건가? 지금 뭐 뜬 건 없는 거 보니까 손님 기다려야 되나? 아니면 뭐 만들 만한 게... 이제 초급은 다 만들었고요. 피자, 짜장면, 치즈라면. 아, 치즈라면 왜 안 뜨지? 토마토 계란? 지금 치즈 많고. 아, 토마토가 얼마 없네? 향신료 9개? 아, 토마토가 얼마 없어가지고. 셋 해볼까? 계란도 얼마 없네. 아, 망했다. <laughs> 망했는데? 네. 아, 없어. 아, 어떡하지? 이걸 셋으로 할까? 어, 나왔다. 오, 운 좋았다. 오예. 그리고 피자, 곡물, 감자 3개에 향신료 3개? 안 나오네. 아, 왜 자꾸 더 나오는 거야? 향신료가 그럼 많이 안 들어가나? 하나? 정도? 아, 2개? 3개? 아, 계란 없다. 그럼 해보자. 망했다. <laughs> 망했다! 하나 더. 망했다. <laughs> 안 해. <laughs> 토마토도 없고 계란도 없구나. 아, <laughs> 이렇게 막 쓰면 안 될 것 같은데 상급을 생각해서. 아이고. 일단 뭐 할 게 없어가지고 손님을 기다려봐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 게임이 전에 1보다 스토리가 엄청 길어진 것 같다. 약간 그때는 퀘스트 위주로 많이 했거든요. 근데 지금은 퀘스트를 이렇게 자주자주 안 하고 뭔가 이런 거 만들면서 좀 약간 느리게 흘러가는 그런 플레이 같아요. 게임? 이거 완전 상급이네. 맨 오른쪽에 있는 거. 가운데는 뭘까? 동그랗게 생겼는데 튀어나오지 않은 거네? 그런 게 어딨지? 후라이인가?
좋아하는 게 하나도 없네. <laughs> 뭐야? <gasps> 이거 되게 많이 올랐다. 구운 토마토. 아, 이게 상급이 돼야 돼. 이게 지금 애들이 다 상급 음식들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. 근데 상급이 되려면은 내가 만드는 건가? 이게, 아, 내가 뭐 하나라도 만들어야지 상급이 나오나? 근데 어떻게 알고 만들지? <laughs> 그냥 이 중급이 어떻게 나오는지 기억이 안 나거든요? 하, 만들다 보니까 나온 건가? 근데 재료가... 아까 그 아저씨가 빵 달라고 하지 않았나? 이 아저씨가? 했나? 했으니까 퀘스트 안 뜨는 것 같은데? 아닌데? 안 했네. 옥수수빵 5개? 저걸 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일단 여기에 있는지 좀 볼게요. 그래, 뭔가 퀘스트가 하나가 남았던 것 같은데. 있네. 3개구나. 하나만 더 해야겠다. 어쩐지 내가 빵을 준 기억이 없는데. <laughs> 안 했었네. 얘 너무 어려운데? 동그란 거와 줄 게 없다. 바로 옥수수빵을 사러 갈게요. 예. <laughs> 마을에서 빵을 좀 사왔어요.
귀여워. <laughs> 호로록. 달콤하고 정말 부드러워요. 그냥 이렇게 끝나는 건가? <laughs> 뭐 아무것도 없이? 그래요. 간단히 끝나버렸어. 카페? 내가 가끔 저 나무 모아서 꾸미고 있긴 한데. 삼촌, 우리 가게 좀 꾸며봐요. 너무 허전한 것 같아요. 화분 여기 있는데. <laughs> 그럼 제가 에드워드 아저씨한테 부탁해볼게요. 큰 화분? 저거 하려면 15개? 15개. 지금도 퀘스트가 없네요. 이제 손님 받고 그런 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? 카페에서 일하는 거밖엔. 5분? 거의 6분? 아니면 상급의 요리를 만들 수 있을까? 한 재료 4개 이렇게 넣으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양이 많아야 되지 않나? 아, 안 나와. 아, 이렇게도 상급이 안 나온다고? 알아서 막 나오네? <laughs> 이렇게 있는 대로 다 나온다. 아, 상급은 어떻게 하는 거지? 피자를 향신료 셋. 아, 향신료 하나만 할까? 하나. 곡물 셋, 감자 셋.
헉, 감자 다 썼어? 그러네. 와, 되게 재료가 빨리빨리 없어진다. 이거 어려운데. 뭔가 <laughs> 안 맞아. 잡았다고? 아니, 이렇게 멀리 보내지 말고 좀 적당히. 그냥 여기 서 있어도 되겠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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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. 오늘 왜 이렇게 잘 잡지? 딱 중간에 서 있어야 돼. 오, 야, 뭐야, 뭐야. <laughs> 둘이 부딪혔어. 아, 멀어요. 적당히, 적당히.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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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. 왜 왕감자는 안 나와? 끝. 20개. 금방 했다. 당근도 별로 없고. 콩은? 콩은 좀 있다. 당근은 뭐 금방 하니까. 뒤에, 뒤에, 뒤에. 오, 됐네. 응? <laughs> 자리가 바뀌었어. 됐다? 응, 배고프네.
<laughs> 하나씩 다 나왔어. 많긴 많다. 오, 양 많네요. 과일 주스, 아, 딸기 주스구나. 일단 손님을 기다려보고. 이거 무슨 주스였죠? 그럼 이 과일 주스인가? 토마토 그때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. 딸기. 아닌데? 컵이 달라. 토마토가 아니라고? 진짜 완전 토마토인데, 컵이. <laughs>